본인의 신상이 인터넷 카페에 유포되어 불특정 다수로부터 항의 민원을 받은 김포시 공무원이 스스로 생을 마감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김포 한강로에 포트홀이 다수 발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관련해 포트홀 공사를 해달라는 민원이 수차례 접수되었고 때문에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2월 29일경 긴급하게 포트홀 보수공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해당 공사로 인해 일부 차선이 통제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차선이 통제되자 한강로가 막히기 시작했고 그 때문에 해당 공무원은 또 다른 민원에 시달린 것으로 보입니다. 포트홀 공사를 해달라는 민원, 포트홀 공사를 하니 차량이 막힌다는 민원, 극심한 민원 폭탄 속에서 해당 공무원의 번호를 포함한 신상이 공개되었고 공개적인 게시물들을 통해 질책과 항의에 시달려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 해당 공무원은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으로 보여 세간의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현재 피해 공무원에 대한 민원과 신상이 공개되었던 해당 카페에는 해당 카페 매니저 추모글을 포함한 자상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글이 수차례 등록되고 있습니다. 추후 또 다른 정보가 확인되면 추가로 영상 올리겠습니다.